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데이트 하셨고?
네, 아, 네, 잘 보냈.
점심은 맛있게 드셨어요?
네, 점심 사촌들하고 같이.
아, 사촌들이랑 뭐, 뭐 드셨어요?
네. 아, 러시안 식당?
아, 러시안 식당 입안에서 맞으세요?
아니요, 너무 짰어요. 샤슬릭.
짰어요?
짜, 짜.
아,
뭐가 짜요? 샤슬릭.
신부님은 운전면허증 없죠?
있어요.
어, 라이, 라이센스?
있어. 어, 내가 깜짝 놀랐어.
Driver license?
어.
Mm-hmm.
오, 오.
우리나라랑 호환되는지 봐야겠어요. 와, 있어.
You can, you can drive?
Mm, yeah.
Can, 음.
Mm. Uh, take photo.
와, 깜짝 놀랐어. 있어. 저기 있어. 보이더라고.
Photo?
Mm.
어.
Photo.
여기 다 스틱차잖아요.
네.
<laughs> 지금
오늘 어떠셨어요?
뭐 서류하고 오전에 서류하러 다니고 오후에 사촌하고 같이 밥 먹고 음, 그리고 그러고 있다 이제 지금 나온 거니까.
어, Korean food 뭐 좋아하는 거 있어요? 한국? 한국 음식?
Mm.
떡볶이
떡볶이?
Mm, tteokbokki, ramen.
떡볶이? 떡볶이 spicy.
라면 아- 어제 컵라면 신라면 작은 거 끓여줬는데
I like spicy.
어, 아.
들어가자마자 바로 끓여줬는데
Korean food, what kind of food do you like?
Mm-hmm.
What kind?
떡볶이, 떡볶이 좋아요.
Mm, tteokbokki, ramen,
떡볶이, 라면,
라면?
uh, kimchi, uh, or la, la.
어디 김치찌개?
김치 김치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드십시오.
Mm.
음,
Mm.
음, 맛만 맛만 두부 두부 두부
Mm.
콩, 콩.
Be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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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아씨 한국말 bean 덤, 덤프는 만두 아니에요?
덕후. 네, 아니요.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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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키스. 뽀뽀. 여전 very good. Kiss.
어.
결혼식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어제?
결혼 결혼을 해보니까요. 어.
어, 결혼도 해보고 결혼식도 해보고.
잘 얼떨떨해 그냥 어, 얼떨결에 지나간 것 같아서 뭔가 소감이 <laughs> 생각나지 않네요.
그러니까 우즈벡 결혼 문화가 좀 다르잖아요, 우리나라랑.
네, 완전 다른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어, 어때요? 이 춤추고 하는 건 어떻게, 어떻게, 어떤,
아, 저는 좋게 봤어요. 이제 저희가 저가 제가 쑥스러워가지고 잘 못 쳤는데 이제 나이 뭐 나중에 또 누군가 사촌이 결혼을 한다면 똑같이 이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그때는
그러니까 못 드시지.
이제 말이 그렇다는 얘기죠. <laughs>
이사님 그러면 일정 좀 다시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내일은 이제 신부님하고 점심도 같이 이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저녁 때는 이제 처가집으로 방문해요. 처- 처가집 방문해서 같이 장모님하고 이제 식사 드시고 어떻게 보면 이제 내일이 이제 장모님하고 이제 작별 인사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내일 저녁 때는 내일 저녁 때 식사 아니 식사나 이제 커피 있죠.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네.
같이 드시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뭐
잘 먹었습니다.
잘 나오죠.
어때요? 오늘 가족분들 만나는데?
아, 좋아요. 말이 안 통해가지고 그냥 어색하게 앉아있었지.
아, 아니 뭐 번역기나 이런 걸로 썼.
<laughs> 누가 통역을 해줘야지. 아, 이 친구, 이 친구한테 번역기를 했는데, 이제 뭐, 말이 뭐, 계속 막 흐뭇하게 웃으시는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아, 못 물어봤죠, 그냥.
예. 벌써 신부님이 지금 한국말 좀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딸, 딸 떠나는데 어떠냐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 듣잖아.
어,
<laughs> 그래서, 아, 이게 번역기로 러시아어, 러시아어 한다고 하더라고, 다. 그래가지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안 물어봤어요. 그냥 참았어.
내가, 제가 봤을 때 신부님이 영어 잘하시니까 영어로 하는 게 제일 빠를 거예요.
네.
네. 번역이 더 잘 되니까 영어는
에, 그래요? 근데 러시아어도 잘 되나 봐요. 우즈베크어가 잘 안 되나 봐요.
잘 안 돼요.
러시아어로 번역을 하는데.
음,
예.
그러니까
코로나서 뭐 우리 결 대화를 많이 해.
맞아요.
뭐 신부님한테 궁금한 건 없어요? 계속 물어보세요.
궁금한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이제 얘기하면
궁금, 궁금한 게 뭐가 있을까? 아, 근데 이, 이 나라가 이제 사촌, 뭐 사촌, 조카, 엄마 조카인지 아빠 조카인지 이걸 모르겠다니까 막 말을 이렇게 다 섞어서 하니까 조카면 다 그냥 싸잡아서 조카고,
음,
음, 다 똑같지.
어, 이모면 다 이모야.
똑같.
고모가 없어. 고모를 개념이 없더라고.
음,
그래서 어제 만났던 그분들은 고모, 고모와 할머니,
어,
아, 아버지 쪽, 아,
아버지 형제. 그렇게 해가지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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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모가 그 필리핀 사람하고 같이 사는 거고.
예.
이게 그렇게 알아냈다니까 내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되냐. 근데 이모, 이게 삼촌, 삼촌, 어머니 쪽, 어머니 쪽 딸.
오늘 사촌 동생은 뭐 어디예요? 이모 어머니 쪽? 아, 어머니 쪽? 아,
<laughs> 이제 조카. 음, 어머니보다 동생이겠죠. 이제 나이가 애가 어리니까. 그리고 같이 나온 분은 어머니보다 언니.
아 언니셔.
이게 사촌인지 친인지는 또 그것도 모르겠어요. 이게. <laughs> 와, 헷갈려가지고 맨날 쳐다보면 다 사촌이래. 음, 가만히 보면 이제 대충 알잖아요. 어제 나온 분은 그 까리 한, 한국 그 있어가지고 한국인 같이 생겼어요, 진짜.
네.
어, 그 할머니하고 고모는. 그래가지고 음.
요즘에 결혼 이제 후회 안 하시는 거죠?
아 그럼요. 아 후회할 거면 여기를 일곱 시간 날아서 <laughs> 다섯 시간 다섯 시간 걸려서 오면 안 되죠.
좋은 거 만나가지고
음, 네.
다행입니다, 진짜. 한국 가셔도 잘해주세요.
아, 뭐 당연하죠.
오늘 이제 하루 종일 데이트 했잖아요. 가족끼리 밥 먹고 뭐 어땠는지 한번
Bugun ket.
Yaxshi. Zerikmadik. Uyda shunaqa zerikarli. Shuniyam buniyam chaqirib oldim.
음,
내일.
신랑님이 듬직해가지고 응? 키도 크시고
음.
내일 관람차 태워준다고 얘기 좀 해주세요. 그걸 탈까 말까 고민을, 마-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저걸 한번 탈까?
그 고소공포증에서 못 탈걸요? 한번 탈 수 있는지.
누가, 누가, 이 친구가?
예.
아, 그래?
누구?
공포증이네?
여기?
어. 그 관람차 탈 수 있는지.
물어봐요.
회전 관람차 있잖아요. 저희 놀이동산에.
아, 아노 chaqpalak deyishdi.
Ha, yo'q, ko'rdim.
Tasih.
Nonakdan?
Mani chaqmalak boru.
Ay, no. Tushganman uch marta.
아니, 타고 싶은데 달러밖에 없어가지고.
Потом они вот нас ему
어, 저희 이사님 술, 술
그냥 지나가.
на
많으시니까.
지나가고 지나가고 했는데.
Ты была там?
같이 이틀 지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어, 편안한데요? 아니, 저는.
정말 편안해요?
네, 저는 네.
정말 여기 앞에서 지금 뭐 좋은 거 있으면 좋고 나쁜 거 있으면 얘기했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예, 아니에요. 저는 좋습니다. 아, 예, 진짜, 진짜로.
정말로?
예.
뭐 또 한국 가가지고 또 뭐 이거 뭐 최이사가 또 뭐 어쩌고 했다고 뭐 말 나오는 거 아니죠?
아, 아, 아니죠.
그래요?
아니죠. 예, 그럼요.
지금 아직도 안 늦었어요.
아니, 뭐, 아니에요. 전 좋습니다. 아, 예.
그래요? 좋은 점이 뭐예요?
좋은 점이, 음, 착해요. 착하고, 그리고 그렇게 눈치가 없진 않아요. 딱 보니까. 딱, 아주, 아주 좋습니다.
아니 좋아요.
네.
그러면 이제 어제 그 친척들하고 같이 만났잖아요.
알아보. 네, 그쪽은 고모, 고모, 고, 네.
점심 때 오후까지 고모 그랬잖아요. 그다음에 오늘도 만났잖아요.
네, 오늘은 이제 엄마.
뭐 결혼식 때도 또 많은 분들 오셨는데 고령이라고 러시아 사람들 많이 왔었어요.
네네. 네네네네.
그럼 3일 동안 그런 걸 지켜보셨잖아요.
네. 네.
그걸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음, 친구 좀 이렇게 되게 사랑받고 자랐다는 그런 느낌? 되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그 고모, 그 고려인 고모부랑 그 필리핀 남편 이렇게 할머니까지 이렇게 세 명 만났는데, 참 사람들이 좋더라고요.
음, 네, 음, 음,
자기 집까지 데려가더라고요.
음, 어,
그래가지고 앉아있다가 조니까 보내주더라고요. <laughs> 너무 피곤해가지고.
어. 자, 그러면 이제 신부님한테 물어보세요.
네.
이제 신랑님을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시고 이틀 밤을 주무셨고 지금 같이 계시는데 어떠시냐고.
네. 네. 음. 네.
Yaxshi, zo'r, zerikarli.
응.
Uyda zerikarli. No, uni перевод qilib qo'ying.
음. 음.
Yaxshi, o'zingiz bilib перевод qilavering.
음. 좋다고 너무.
어떤 부분이 좋았어요?
Nice.
Nimasi?
Yaxshi. Ja ko'p ham gapirmaydi, ja jim turmaydi. Shunaqa.
그 신부님 어머님이라든가 뭐 고모님이라든가 이모님한테 신랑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같이 결혼 신약을 받으면서 좀 어떠셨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아 부끄럽다 아니면 정말 자, 어, 나의 남편이 너무 멋지다 그런 생각 들었냐 물어봤어요.
음.
Tanishtirib, keyin shunaqa bo'lib qoldi. Keyin
음.
제 생각에는 좋은 그 신부님을 만나신 것 같아요.
아, 네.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아주 마음에 들죠, 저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네.
음, 점수로 따진다면 몇 점?
점수로 따진다면 뭐, 한, 뭐, 100점 만점에 뭐 한 110점 정도?
110 정도.
네, 아.
오, 아주 좋네요. 그래서 두 분이서 행복하게 잘 사시고 한국에 계시는 신랑님의 어머니하고 누님이 세 분이 계세요. 이제 얼굴을 지금 못 뵀잖아요. 영상으로 신부님이 한번 영상 편지 한번 해주시면.
네, Bularni onalari sizlar bilan ko'rishib
Да, вот скоро вот прилечу, увидимся, познакомимся, tanishamiz, xudo xohlasa.
Mm.
O'shanda yaxshiroq tanishamiz.
그래요. 어차피 한 두 달 정도 있으면, 늦어도 두 달 정도 있으면 한국 가실 거니까 그때 만나 뵙고 또 이제 인사하시고 그리고 이제 저희랑 이제 아델 국제결혼하고 지금 함께 하신 지가 이제 거의 한 4일 됐나요?
네. 네네. 한 달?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로 왔으니까.
아, 여기서요? 어, 아델 안지는 한 달, 두 달 됐죠, 지금.
예. 아니, 저희랑 같이 이제 여기 이 우즈벡에서 함께 한 지가 한 4일 됐나요?
<laughs> 네네. 네, 네, 사이 됐죠.
어, 4일 동안 있으면서 뭐 어떠셨어요? 뭐, 뭐 여러 가지 불만사항이 좀 있으셨어요? 좋은 점 있었어요?
아니, 불만은 없었고요. 그냥, 아, 이 또한 뭐, 살면서 여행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여기 또 다른 문화, 새로운 환경, 풍경 이런 거가 참 마음에 들었고, 그냥 지금도 그렇게 마음이 불편하지 않아요.
예.
참 마음이 편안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질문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간혹 뭐 어느 뭐 유튜브에서도 보면 뭐 우리 어, 아델 국제결혼이 뭐 타켓이 돼가지고 막 공격도 많이 받아요.
네네. 아, 아, 예.
뭐 가격이 비싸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물론 이제 내일도 여기 이제 저희랑 같이 하시고 모레 타슈켄트에서도 진행하시고 또 뭐 금요일도 진행 같이 하실 건데 어떠세요?
아, 음, 네. 네네.
뭐 그런 그 한 가지 그냥 신랑님 생각할 때 보시는 거 어떠세요?
네네. 네.
그런 그 예,
제가 객관적으로 볼 때는 음, 이 제가 뭐 낸 금액이나 이런 걸 봤을 때 객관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저는 다른 분들은 또 이제 기준이 다르니까 어쩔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객관적인 것 같고 뭐 이 정도 노력을 했는데 뭐 그 정도도 만약에 지불을 하지 않는다면 본인이 와서 해야죠.
예, 예,
개인이 와서 알아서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알아서 다.
예.
근데 이런 그런 뭐 이사님과 이런 뭐 통역 있고 과장님도 있지만 이런 분들의 노력에 비하면 뭐 그냥 이 정도도 저는 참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이제 금요일 날 저녁 비행기로 가시는데 내일부터 해서 또 좋은 서비스로 또 뭐 여러 가지 뭐 신혼여행기라든가 또 구경거리를 많이 제공해드리고 또 행복한 추억을 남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아, 예, 알겠, 알겠습니다.
아, 또 MRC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